다양한 어휘를 경험하고 구체적으로 배우게 됩니다. 귀여운 캐릭터와 재미있는 책 모양이 유아들을 더욱 흥미롭게 합니다. 소리가 책을 가지고 왔네요. 음, 엄마랑 함께 읽어봐요. 제목이 나 예뻐졌지요? 그림을 보니까 토끼가 주인공인가 봐요.
네.
엄마가 읽어볼게요. 잘 들어요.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한낮이에요. 엄마 토끼가 토돌이를 불렀어요.
토돌아, 이리 와서 깨끗하게 씻자. 싫어요, 싫어. 난 목욕하기 싫어요. 더러운 게 좋아요. 토돌이는 얼른 밖으로 뛰어나갔어요. 토돌아, 어디 있니? 엄마 토끼는 집 앞에서 두리번 두리번 토돌이를 찾았어요. 토돌이는 집 뒤로 살짝 숨었지요. 냇물에 풍덩 뛰어들었어요. 첨벙첨벙 첨벙첨벙 이리 쭉 저리 쭉. 아, 시원해. <laughs> 아이, 재밌어. 어머나, 우리 토돌이가 냇가에 목욕하러 갔었구나. 아유, 깨끗해. <laughs> 나 예뻐졌죠? 토돌이는 얼굴이 빨개졌어요. 하지만 기분은 아주 좋았어요.
개구장이 토돌이 얘기 재밌죠?
네.
근데 몸이 더러우면 어떻게 해야 되죠?
씻어야 해요.
근데 토돌이는 어떻게 했죠?
안 씻었어요.
그래요. 자, 보면은 토돌이 엄마가 집 앞에서 토돌이를 부르고 있어요.
네.
토돌이는 어딨나요?
집 뒤에.